저는 국립중앙도서관을 가지고 한 학기 설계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국립중앙도서관의 역할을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국가 문헌을 도서관법에 따라 수집하고 보존하는 의무를 가진 국가를 대표하는 도서관이고, 장서의 보존을 위해서 관외
대출이 불가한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있는 본관 건물은 이제 7층까지 지어져 있는데,
현행 법상으로는 이제 4층 이하로 지어야 되는 것임을 좀 저는 이제
도서관 프로젝트에 들어가기
앞서서 현대사회에서
종이책과 도서관의 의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좀 탐구를 했습니다.
기존에는 책이라는 게 권위자들의 정보 습득을 위한 수단이었다면,
이게 점점 사람들에게 개방되어지고 이제 오늘날에 와서는 디지털 매체로 모든 정보 습득을 하게 됨으로써 저는 이 종이책이라는 아날로그 매체가 좀 더 힐링을 위한 수단으로서 그 의미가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그 책을 담는 물리적 공간인 도서관도 함께 변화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이제 힐링을 어디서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관찰을 해봤을 때 대부분의 일상을 실내 공간에서 보내는 사람들이 휴식을 할 때는 외부 공간을 상당히 지향한다는 것이 이제 저의 탐색 결과였고요. 현재 국립중앙도서관은 굉장히 이제 실내 공간에서만 사람들이 이제 책을 읽거나 이제 활동을 하고,
그 외부 공간
이제 <clears throat> 레벨이 분절되어 있고 여러 가지 장애물들로 인해서 외부 공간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국립중앙도서관은 위치를 보시면은 이제 강남을 가로지르는 고속터미널부터 이제 방배역에 이르는 커다란 그 서리풀 공원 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서리풀 이 도서관 부지의 역사를 봤을 때 원래는 다 이제 녹지였던 곳을 이제 땅을 한번 깎아내고 그 위에 도서관을 앉힌 것인데요. 그래서 크게 이제 레벨이 보행자의 접근 레벨과 도서관 건물들이 앉혀져 있는 레벨, 그리고 공원의 레벨로 분절이 됩니다. 저는 이게 이제 일단 저는 그래서 그 사이의 레벨을 저의 계획 영역으로 생각을 했고요.
그렇다면은 사람들이 이제 도서관까지 와서도 계속 이제 건물에 갇혀 있게 되는데, 도서관의 경계가 현재는 건물의 외곽선이 되고 이제 공원도 그냥 이러한 경계선을 지니고 있다면, 저는 공원을 도서관 부지까지 연장함으로써 도서관 부지 전체의 외부 공간도 이제 책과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좀 더 힐링과 맞닿은 도서관을 계획하고자 합니다.
기존의 도서관은 이제 계단 그리고 도로,
또 차가 다니는 길과 그리고 현관 그리고 로비를 지나 이제 굉장히 많은 이제 레이어를 거쳐서 책이 있는 공간에 도달을 해야 했다면, 저는 바로 인지가 가능하고 이제 어떤 장애물 없이 바로 도서관이 인지가 되고, 그리고 그 앞에 조성되어져 있는 이제 공원에 사람들이 책을 읽고 책을 가지고 나와서 읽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같은 계단에서
이거는 이제 좀 conceptual한 섹션입니다.
이 지문이 잠깐만요. 요 레벨이 여기서 어디예요?
이거는 이제 그냥 도서관의 어떤 높이를 나타내는 거고, 내용인데
요 레벨 하복이 이렇게 둔덕이.
처음 출발하는 지점이
같은 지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건물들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힐링과 맞닿아 있지 않고 외부 공간과 연계해서 쓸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모두 철거해야 한다고 판단을 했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법정으로 현행 법상으로 이제 4층 이상으로 짓지 못하기 때문에 가장 전망이 좋은 6, 7층 같은 경우에 이제 한강까지도 내다보이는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고, 저는 이 높이가 가지는 것, 높이 또한 이제 힐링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관 건물의 최상층부와 지하 1층만을 남기고 이제 내부는 모두 철거를 했고, 이제 공원의 이제 맥락을 흙을 덮음으로써 이제 부드럽게 보행자 레벨과 도서관 레벨,
그리고 공원 레벨을 이어줬습니다.
그 후에 지하에 앉혀진 <clears throat> 도서관으로 보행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마당들이 삽입되어 들어오고, 이제 이 보행로가
보행 살짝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마당들은 각각 한 층씩 차이가 나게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당이 삽입됨으로써 이제 튀어나와 있는 도서관의 열람실 같은 경우에 이제 한 층을 내려가거나 아니면 문 하나만 바로 열어도 이제 나무가 있는 공간에서 사람들이 힐링을 할 수 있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당마다 굉장히 출입구가 많이 생기게 되긴 하는데, 일단 사람들의
접근이 거의
이제 대중교통 쪽에서 오는 보행자의 경우에 지하 3층에 주출입구로 출입을 하게 되고, 내부에 들어오면 이제 무빙워크를 통해서 이제 그 다음 열람실들로 쭉 올라갈 수 있게 계획을 했습니다. 또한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평면의 zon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당이 깊게 삽입되어 있는 정면 쪽은 이제 이용자들이
이용하는 자료 열람실을 뒀고, 그리고 뒤쪽으로
사서와 직원들의 업무 공간들을 뒀으며, 이제 그 사이에 기존에는 사서들을 위한 연수관이라든지 아니면 국제회의장 이런 공간들을 이제 기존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배치를 해주되 이용자들도 함께 다른 시간을 공유해서 쓸 수 있도록 가운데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지하 1층으로 올라오면은 이제 본관에
남아있는 지하 1층
공간과 제가 새로 앉힌 신축 영역이 이제 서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거 본관 지하 1층 공간의 경우에 1층 바닥을 한번 뚫어서 좀 외부 공간처럼 쓸 수 있게 좀 유도를 했고,
그리고 지상 1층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위치한 이제 원래는 국제회의장이었던 것을 이제 블랙박스형 대강당으로 가운데 배치를 해주고, 이제 이게 지하 1층부터 쭉 있는데 이게 지상의 계단과도 연계해서 쓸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가장 최상층 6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구내 식당이었던 것을 이렇게 최상층에 배치를 해서 사람들이 밥도 먹고 그리고 좀 휴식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했고, 6층은 다 실내 공간이고 이제 전망이 이제 창을 통해서 뚫려 있고, 이제 7층 같은 경우는 가운데 중정을 둬서 7층에서는 안쪽에 외부 공간을 사람들이 바라보고 연계해서 쓸 수 있게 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겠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블랙박스형 대강당의 경우에 이제 이거 자체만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쪽에 문을 열어서 야외 계단식 데크에도 사람들이 앉아서 공연을 보거나 아니면 스크린을 걸어서 야외
영화관 같은 프로그램이 열릴 수 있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자료 열람실 같은 경우에 이제 한 층씩 차이나는 마당에 바로
나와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마당에는 저는 큰 나무들이 만드는 그늘을 이제 만들어주고 싶어서 한 층을 통째로 토식으로 이용을 해서 큰 나무들을 심고 이제 건물의
옥상부에는 작은 식생들이 깔리면서
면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조감도에서 봤을 때는 이제 하나의 매끈한 지형으로 보이게끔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책은 실내에 앉아서 읽을 수도 있고 바로 문을 하나 열고 나가면
마당에서 아래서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나무 그늘 그래서 저는 기존의 도서관이 가지고 있었던 조감도에서는 건물이 분명히
인식되지만
사람들이 도서관을 찾아서 정말 많이 들어가야 되는 비원 같은 공간이었다면 저는 조감도에서 봤을 때는 도서관이 어딘지 잘 보이지 않지만 보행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바로 보행로의 면에 있는 좋은 마당과
자료 열람실이 바로
인지될 수 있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평면 이해 좀 다시 좀 하고 싶어서 평면만 한 번만 돌려주시죠. 지하 몇 층까지 있는 거예요?
아, 네. 지하 5층까지 있고요. 지하
3층과 5층은 모두
보존서고가 대부분 차 있습니다.
이 왼쪽은 보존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열람실.
외부 공간에 면해 있는 곳을 열람실로 두고
더 뒤쪽에 외기와 면하지 못한 곳은 이제 보존서고로 사용을 했습니다.
지하 1층에서 기존 건물 레벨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 지하는 없나 보지?
네. 이쪽,
원래 건물의 지하는 없나 보죠?
네, 맞습니다.
원래 건물은 지하 1층까지 있기 때문에
때문에 한번 옹벽을 두고 이제 기존 건물을 지하에서 둘러싸는, 네, 그런 형상입니다.
다시 지상 1층. 얘는 누가 되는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1층에 이제
지하 1층부터 1층 높이로 이제 유리 박스가 씌워지고,
그래서 이제 이
그 건물 위를 걸어다니던 사람들이 이제 이쪽 출입문으로도 들어와서 코어를 타고 이제 지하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최상층부로 이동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최상층 또는 지하 도서관 영역 외에 얘는 이제 동선 연결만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네, 맞습니다.
지상 2층.
아, 지상 2층 도면이 있는데 제가 여기 발표 자료에 안 넣었습니다.
그건 굳이 안 넣고 바로 1층으로.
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하나 더. 아까 계속 법적으로는 4층밖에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신축을 했을 때는 그렇게 규정, 집 단위에
네, 맞습니다. 이제 얘가 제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분류돼서 제가 확인을 했을 때는 이제 법적으로 4층 이하로.
제1종 일반 주거지역도 4층이 아닌데
네.
7층까지가 일반적으로 다 되는데
결국 저 건물을 남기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남기는 거예요.
아, 제가 깜빡했는데, 저 건물의 정면 입면이 이 국립중앙도서관의 CI로 쓰이기도 하고, 저게 그래도 제
87년도에 개관해서 지금까지.
이제 그 역할을 수행해왔던 만큼 저 입면이 가지는 상징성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과거의 유산으로서 보존한다. 그러나 기능은 이제 더 이상 수행할 수 없다.
네. 네. 왜냐면 건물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제가 말했던 결국 건물 안에 갇힌 책과 사람들이기 때문에.
얘도 결국 건물 안에 도서관이잖아.
하지만 외부 공간과 훨씬 더 잘 연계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부 공간의 설계 전략은 뭐예요? 외부 공간 설명은 또 더 이상 못 들었어요. 결국은 바깥에서 외부 공간에 책을 읽을 수 있고 이런 공간이 좋다고 했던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외부 공간의 디자인이 뭐지?
저는 외부 공간을 계획할 경우에는 이제 좀 머무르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냥 올림픽 공원의 어느 이제 언덕 같은 이제 모습을 연출하려고 했습니다.
그 서리풀 공원은 이제 확장되는 외부 공간으로 바뀐 거.
여기
네, 맞습니다.
근데 옥상 정원 아니에요, 저거? 지금 메인으로 지금 건물의 1층으로 나와서 배기가 됐다가 된 거하고 옥상 정원으로 바뀌어서 배기된 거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쓸 것은 관입된 마당 공간으로 생각이 되고, 이제 옥상 같은 경우는 공원에서 산책을 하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복원 같은 의미로 서리풀 공원의 복원 같은 의미로
모형 재료가 뭐예요? 종이에요?
네, 로얄지로 만들었어요.
로열지로? 왜 요즘은 다 그렇게 안 만들고 콘크리트로 다 해대는데 얘나 얘나 전부 다 여기는
네, 거기 올라간 건물만 쓸.
왜 그렇게
저
건강에 좋아?
일단은 좀 뭐랄까, 제가 주제가 아날로그한 것의 가치를 또 찾아가는 거다 보니까 모형도 그에 맞게 좀 아날로그한 재료를 손으로 잘라서 네, 만들어 봤습니다.
손으로 직접 잘라서.
그리고 얘가 도시적으로 뭔가를 연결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연결의 방향 같은 게 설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도서관의 이제 정면이 반포대로고 그 뒤쪽으로는 서래마을인데, 이제 기존 도서관 같은 경우에 서래마을 쪽으로 엄청나게 법면이 형성돼 있었거든요. 그것도 좀 깎아내고 이제 서래마을 쪽에서도 이제 부드러운 경사로 좀 진입을 할 수 있게.
통하는 길이 돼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서래마을로 지나가는 게 도서관으로 길도 이렇게 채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그게 좀 궁금했어요. 서리풀 공원을 다시 이제 복원하는 거는 너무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원래는 공원 내에 있는 도서관이기 때문에 전혀 그걸 비주얼 왜냐면 콘크리트에서 이동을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공원을 다시 복원하는 것도 유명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궁금한 건 지금 여기 계획하신 도서관에 넓은 기존하고 하신 거예요?
네.
아니면은
네, 기존의 규모를 네, 유지를 했습니다.
규모를 왜냐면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옥상 정원이 많아지고 약간 저렇게까지 꼭 많이 필요할까 하는 생각이 조금은 들었어요. 그래서 저거를 다 채우려다 보니까 정원도 막 많아지고 벙커 같은 정원이 많아지고 그래서 뭔가 약간 아쉬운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자연스러운 공원이 굉장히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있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좀 부족한 그런 공간이 좀 아쉽기도 해요. 그래서 오히려 면적을 그냥 과감하게 이제는 뭐 이렇게 종이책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시대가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보관을 할 수 있으니까 지하를 더 파는 공간하고 오히려 자연지반을 좀 더 찾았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일단은 의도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처음에 말씀하실 때 이 프로젝트는 국립중앙도서관의 이노베이션입니다만을 말씀하시고 이제 직접을 도서관을 리노베이션했는데 앞서서 그 서리풀 공원의 중요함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게 도서관이 서리풀 공원 전체로 확장하는 프로젝트를 해보시면 어땠을까 하는 이제 궁금증이 좀 생겨요.
음.
대가 4개가 돼서 그래서 이게 뒤에 있는 서래마을하고도 연결이 되고. 아우, 죄송해요. 너무 제가 그냥 네.
아니, 사실 저 아까 모형 보다가 이게 굉장히 묘한 그런 매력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이분이 알고 설계했을까 모르고 했을까에 대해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도로가 되게 미묘하게 휘어져 있는데 중정 레벨이 다 다르고
나는 그냥
네.
그 내부 공간을 중정 레벨하고 연결해서 해서 사실은 본래 저렇게 설계할 적에 여기를 한 층으로 보고 저렇게 하는데 얘가 되게 묘하게 막 껴있더라고요 지금. 약간 보면 지붕하고 이렇게 돼 있고 저 바닥 외부 연결돼 있는 그 내부 공간들이 굉장히 묘하게 막 섞여 있는데 사실은 이게 설계가 굉장히 잘 됐으면 이게 막 이렇게도 관통되고 굉장히 묘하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앞에만 딱 이렇게 정리하고 뒤쪽을 많이 저렇게까지 안 팠다면 훨씬 더 매력적인 어떤 상황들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지만 사실은 저렇게 할 때 학생들이 많이 하는 방법이 그냥 레벨 다 똑같은 레벨로 집어넣어서 하는 것보다는 저 레벨을 저렇게 의도적으로 레벨을 다 다르게 하고 내부 공간 아까 단면 봤을 때 스케치한 단면에도 두 개 레벨이 다르게 할 때 뭔가 굉장히 묘하게 돼 사실 이 표현도 이게 정말 잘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표현인데 뭔가 이런 <laughs> 약간의 아쉬움들이 그래서 좀 잘 생각해보면 재밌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지금 시간 관계를 하시는 분이 없지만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